ASM코리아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SM은 세계 10대 반도체 전공정 장비 업체로 꼽히는 네덜란드 기업으로서 특히 반도체 증착 장비 부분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계 기업으로서 ASM 코리아는 엔지니어 직무를 중심으로 신입부터 경력직에 이르기까지 수시 채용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개발하고 생산한 ASM 장비가 아시아 각국으로 수출됨에 따라 한국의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산업에서 5년 미만으로 근무한 지원자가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업체 ASM코리아 채용에 합격하여 이직에 성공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계 기업 ASM코리아 채용 최종 합격 스펙입니다. 국내 대학교를 졸업했으며 5년 미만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공익 영어 점수 유효기간이 만료되었으며 영어 소통 능력은 중급이었습니다. 지원자는 이미 반도체 산업에서 근무하고 있었지만 혼자 면접을 준비하다가 여러 번 탈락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동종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지원한 포지션이 이전 직장과는 100% 매칭되는 업무가 아니었기 때문에 한국어와 영어 면접 준비 방법을 전혀 몰랐습니다. 좋은 기회를 이미 다 놓치고 나서야 더 이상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외국계 반도체 기업의 다수의 합격 사례를 보유하고 있는 레쥬메이크 면접 컨설팅을 신청했습니다. 지원자는 면접을 일주일 정도 앞두고 퇴근 시간 이후 온라인 화상으로 레쥬메이크 면접 컨설팅을 진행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본격적인 면접 컨설팅을 진행하기 전 모의 면접을 진행했고 왜 그동안 탈락했는지 단번에 알 수 있을 정도로 지원자의 면접 기술이 부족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면접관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한 숨겨진 의도를 알지 못하고 하고 싶은 말만 했고 지원자 스스로도 자신의 답변이 이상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시선 처리와 자신감 없는 목소리, 표정이 더 눈에 띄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에게 문제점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었고 동시에 합격하는 답변까지 모두 만들어 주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컨설팅 전에 지원자의 기존 이력서를 검토하여 지원자에게만 반드시 나오는 질문, 지원한 직무와 포지션에 나오는 질문, ASM코리아 채용에서 꼭 나오는 질문 등을 중점으로 면접 예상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원자만의 경험을 살려내어 자연스럽게 역량을 보여줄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 기법의 모범 답변까지 만들어 제공했습니다. 한국어, 영어 면접 컨설팅을 통해 모의 면접을 반복하여 연습했고 지원자가 실수하고 있는 부분을 일주일 만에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면접에서는 지원자가 신기해야 할 정도로 예상 질문이 모두 그대로 나왔고 준비한 답변을 차분하게 말했기 때문에 당연히 최종 합격이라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ASM 채용에 최종 합격한 지원자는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에게 연봉 협상하는 방법과 입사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을 코칭받았습니다. 그동안 면접 탈락만 반복했던 지원자였는데 단번에 최종 합격은 물론 기대 이상의 연봉까지 이루어내며 매우 만족해했습니다. 반도체 장비회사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